지 내리고 태도 바꾸네. 야, 인간아, 왜 이렇게 등신처럼 된 거야? 제가 울부짖으며 분노하자 남편은 진지한 얼굴로 다시 사과했습니다. 아, 여보, 미안해. 내가 이기적이었어. 아니, 사업하면서 버는 돈이 모두 내 거라는 자만을 했던 것 같아. 아, 그래서 당신한테 돈을 쓰는 게 아깝다고 생각했나 봐. 여보, 나 정신 차렸어. 앞으로는 절대 이런 일 없도록 할 테니까 한 번만 기회를 줘. 아, 나한테 당신이랑 우리 딸이 전부인데 이혼한다고 생각하니까 눈앞이 캄캄해진다. 여보, 진심으로 사과할게. 미안해. 그럼에도 화가 풀리지 않은 저는 남편의 뺨을 몇 대 갈겼습니다. 나쁜 놈, 죽일 놈, 어리석은 놈. 많은 욕을 하며 화풀이를 했어요. 이혼 대신 매라도 때려야 할 것 같아서 화가 풀릴 때까지 따귀를 날렸답니다. 그리고서 화해를 하고 풀었답니다. 며칠 동안 제 기분을 맞추려고 한 남편은 가지고 있던 돈을 풀기 시작했어요. 제 동생에게 엄마의 수술비 전액을 입금해줬고 아빠 생신 때 드리지 못한 용돈을 챙겨드렸답니다. 그리고 저에게 생활비를 몇 배로 올려서 주겠다고 약속을 했네요. 그이는 저에게 미안하긴 했는지 며칠간은 조용히 잘 지냈습니다. 이렇게 화해의 손길을 내밀고 있었으니 저도 가만히 있기가 뭐했어요. 그이에게 미운 감정이 다 풀린 건 아니지만 부부로 계속 살아가려면 저도 용서하고 똑같이 화해의 손을 내미는 게 맞다고 판단했어요. 그래서 그이 회사 사무실로 도시락을 바리바리 싸서 찾아갔답니다. 직원들과 나눠 먹으라고 넉넉하게 포장해서 가져갔죠. 이윽고 회사 안으로 들어서자 직원들은 모두 일하고 있었는데 남편만 보이지 않았어요. 알고 보니 거래처에 나갔다고 하더라고요. 타이밍을 제대로 맞추지 못해 아쉽긴 하지만 직원들에게라도 친절하게 대하며 내조할 마음으로 도시락을 풀어서 나눠드렸습니다. 다들 고맙다는 말을 하며 맛있게 밥을 먹어줬는데 사무실 경리 직원이 저에게 귓속말을 하더라고요. 사모님, 잠깐 저 좀 보실래요? 긴히 드릴 말씀이 있어서요. 네? 저한테요? 아니, 무슨 말씀 하시려고요? 대표님에 대한 이야기인데 여기서 말하긴 좀 그래서요. 잠깐 비상계단으로 나와주세요. 무슨 일인진 모르겠지만 여직원의 표정이 하도 진지해서 살짝 긴장하고 따라 나갔습니다. 잠시 후 비상계단으로 내려가 아무도 없는 걸 확인한 경리 직원이 운을 떼더군요. 사모님, 오늘 잘 오셨어요. 안 그래도 제가 사모님을 만날 길이 없어서 어떻게 할까 궁리하고 있었거든요.
네? 저를 만나려고요? 왜요? 그러자 경리 직원이 제 귀에 대고 속닥거렸습니다. 사장님은 지금 바람 피우고 있습니다. 그것도 저희 회사 여직원하고요. 사모님, 오피스 와이프라는 말 들어보셨죠? 매일 사장님하고 그 여직원은 점심시간마다 사장님이 마련한 오피스텔을 모텔처럼 드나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람 피우는 티가 나지 않는 거라고요. 뭐라고요? 이봐요. 지금 하는 말 책임질 수 있어요? 괜한 헛소리면 가만두지 않을 거예요. 명예훼손으로 고소할 거라고요. 사모님, 흥분하지 마세요. 제가 이미 증거를 다 확보해놨습니다. 이거 보시죠. 경리 직원은 핸드폰을 꺼내 자기가 찍은 사진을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그녀 말대로 제 남편에게 오피스 와이프가 있더군요. 회사 탕비실에서 그 짓 하는 사진과 모텔에 같이 들어가고 나오는 사진들이 수십 장이나 있었어요. 그것도 모자라 지금 경리 직원과 제가 대화를 나누는 비상계단에서도 그 짓거리를 하는 사진까지 있어 소스라치게 놀랐습니다. 매일 정확한 시간에 퇴근하길래 이런 일은 감히 상상도 못하고 있었는데 완전히 속고 있던 거였죠. 그동안 왜 저한테 돈을 끔찍하게 아꼈는지 이유 하나를 알게 됐죠. 거기서 분노가 치민 저는 비상계단을 뛰어내려갔습니다. 그리고 집이 아닌 딸이 다니는 초등학교로 찾아갔어요. 하교하는 시간에 딱 맞춰서 도착해 딸을 데리고 친정집으로 갔답니다. 부모님께는 아무런 말을 하지 않고 당분간 친정에서 지내겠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바로 경리 직원이 보내준 사진과 영상이 든 핸드폰을 가지고 이혼 전문 변호사를 찾아갔어요. 그동안 돈 문제로 여러 번 참아왔는데 외도는 절대로 봐줄 생각이 없었습니다. 회사에서 권고사직으로 잘린 놈을 사람 구실할 수 있도록 사업하게 만들어줬더니 은혜를 이딴 식으로 갚으니 절대 용서할 마음이 없었어요. 그래서 변호사에게 외도 증거와 그동안 돈 문제로 겪은 갈등을 모두 말씀드렸어요. 그리곤 이혼 소장을 써서 남편에게 보내고 저는 친정으로 왔답니다. 이혼 소장을 본 남편은 그 뒷장에 있는 손해배상금을 보고 저를 찾아왔더라고요. 그도 그럴 것이 제가 청구한 위자료가 십억이 넘었답니다. 변호사가 말하길 결혼 생활을 십 년 이상 하게 되면 가정주부여도 삼십 퍼센트의 재산을 가져갈 수 있다고 했어요. 저는 사업 투자금을 줘서 성공시킨 것과 남편놈이 바람을 피워 청구한 금액까지 다 해서 어마무시한 위자료를 청구하게 된 거죠.
변호사는 회사와 집을 현금으로 따져보고 양육비까지 한꺼번에 받을 재량으로 십이억 상당의 금액을 받아내준다고 했습니다. 그걸 확인한 돈에 환장한 남편이 가만히 있을 리가 없었죠. 바로 친정으로 찾아와 납작 엎드려 용서를 빌었어요. 여보, 내가 잘못했어. 아, 그년이 날 자꾸 꼬시는 바람에 넘어가고 말았지 뭐야. 아, 남자가 사업하다 보면 이런 일이 비일비재하다는 거 알지? 여보, 내가 이렇게 빌 테니까 아, 이혼은 참아줘. 우리 딸을 애비 없이 키울 생각은 아니지? 이건 뭐 용서를 비는 건지 저를 조롱하는 건지 구분이 되지 않더라고요. 어차피 눈물을 쏟으며 봐달라고 해도 용서할 마음이 없었기 때문에 차라리 잘됐다 싶었습니다. 당신 나랑 장난해? 사업하다 보면 오피스 와이프를 두는 게 비일비재하다고? 당신 경리 직원 말 들어보니까 그년한테 오피스텔까지 얻어줬다며. 나한테 돈을 그렇게 아끼더니 다 이유가 있었네. 그년한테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나한테서 아끼려고 한 거잖아. 야, 그만 짓거리고 꺼져. 내가 네 놈 추락하는 걸 제대로 보고 말 거야. 아, 진짜 이래야겠어? 아, 당신 진짜 후회하지 않을 자신이 있는 거야? 아, 그럼 할 수 없지. 법정 가서 진흙탕처럼 굴러보자. 난 그 많은 위자료 다 못 주니까 질질 끌어서 당신 속을 까맣게 태워버릴 거야. 말 잘했네. 난 고작 진흙탕에 구를 테지만 너는 똥밭에서 구를 거야. 역겨운 맛이 뭔지 제대로 보여줄 테니까 기대하라고. 그이는 가짜는 사과를 하러 왔다가 저와 소송으로 싸워보겠다는 말을 남기고 떠났습니다. 사업하기 전에는 이런 쓰레기가 아니었는데 사람이 심하게 변해 있더군요. 그리고 다음 날에는 시어머니가 저를 찾아왔더군요. 꼬장꼬장한 태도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계집년이 남편 그늘에서 조용히 지낼 것이지 왜 이혼하겠다고 소란을 피우는 거냐? 너 그렇게 많은 위자료 청구한다고 다 받아낼 수 있을 것 같냐? 생각이 모자란 건 알고 있었다만 이 정도로 멍청한 줄은 이번에 알았다. 뭐가 어째요? 이봐요 어머님, 당신 아들 사람 만들어 놓은 게 난데 어디서 그따위 개 같은 말을 하는 겁니까? 애미나 아들 새끼나 아주 똑같네. 역겨워서 말 한마디 섞고 싶지 않으니까 당장 꺼져요. 이 고얀 년이 감히 집안 어른한테 대들어? 시애미가 좋은 말로 타일렀더니 역겹다고? 이놈의 미친 집구석 인간들은 하나같이 고마움을 모르나 보다. 우리 같은 뼈대 있고 훌륭한 집안의 며느리가 됐으면 감사한 줄 알고 남편 떠받들고 살아야 할 것이지. 어디 천박하게 이혼 소장을 보내? 넌 내가 가만두지 않을 거야. 조상님들한테 기도 올려서 저주받게 만들 거란 말이야.
너 꼴리는 대로 하세요. 이 미친 늙은이는 항상 혓바닥이 길어. 눈깔 뽑아서 저글링하기 전에 꺼져라. 한마디만 더 했다간 입으로 똥 싸게 만들어줄 거야. 제 말에 흥분한 시어머니가 격분하려고 하자 친정아빠가 거실로 나와 시어머니를 밖으로 밀어버렸습니다. 그게 제가 본 시어머니의 마지막 모습이길 바랬답니다. 뭐 어쨌든 전 이혼을 결심하고 딸과 친정에서 계속 지내게 됐답니다. 법정 싸움은 그의 생각대로 길어지지 않았어요. 한 번의 재판으로 모든 게 끝이 나버렸어요. 제가 완승하면서 남편을 아작낼 수 있었죠. 저희 식구가 살던 집은 제 명의로 넘어왔고 시댁과 남편 회사를 담보로 받은 큰 돈을 위자료로 받게 됐답니다. 로또 일 등 당첨금과 맞먹는 돈을 받아보니 아주 그냥 좋아 죽겠더라고요. 이혼하길 참 잘했다는 생각을 하루에 백 번도 넘게 한 것 같습니다. 한편 저에게 많은 재산을 빼앗긴 남편은 회사의 위기를 살리려고 무던히 애를 썼나 봅니다. 투자자 여럿에게 돈을 받기도 했고 거래처도 두 배로 늘리고 판매하는 제품도 늘려서 매출을 쭉쭉 높이더라고요. 하긴 그렇게 하지 않았다간 폭망할 테니 잠시 멀찌감치해서 구경했답니다. 그러다 저도 사업을 하기로 했어요. 큰 돈이 생겨서 충분히 가능한 일이었죠. 자본으로는 남편보다 우위에 있는 데다 무역사업 수완이 제가 남편보다 좋았으니 충분히 복수를 하고 남을 것 같았답니다. 그래서 얼마 뒤 멋들어진 사무실과 실력 있는 직원들을 고용해 남편이 하는 일과 똑같은 사업을 시작했어요. 저도 국내 저가형 컴퓨터와 각종 기계들을 매입해서 수출하는 일을 따라했답니다. 남편의 거래처는 저도 잘 아는 사장님들이 많았어요. 전에 회사 생활을 할 때 안면을 터놨던 기억이 있었죠. 그래서 자본이 많은 제가 더 높은 가격에 컴퓨터를 매입하겠다고 하자 모든 사장님들이 남편과의 거래를 단번에 끊어버리더라고요. 돈이 정말 무섭긴 무섭죠. 저는 이 돈의 무서움을 남편과 시어머니한테 제대로 보여주고 참교육 해주려고 끝까지 가보기로 했답니다. 정확히 일 년 만에 남편의 모든 거래처가 끊기는 날이 왔어요. 그이는 제가 한 짓임을 뒤늦게 알고 저희 회사로 찾아왔더군요. 그런데 전처럼 당당한 태도가 아닌 빌빌거리는 모습으로 구걸하더군요.
여보, 해, 해도 해도 너무하잖아. 내 거래처를 다 뺏어가면 어쩌라는 거야. 나는 흙 파서 사업해? 내가 위자료도 달라는 대로 다 줬잖아. 너무하긴 뭐가 너무해. 내가 사기쳐서 빼앗아온 것도 아니고 더 좋은 조건을 제시해서 넘어온 거잖아. 그럼 당신이 나보다 더 좋은 조건으로 다시 빼앗아가면 그만 아니야? 아, 여보, 아, 지금 당신이 거래하는 돈으로는 남는 게 하나도 없잖아. 나한테 복수하려고 이러는 거 다 알고 있다고. 아, 내가 어디까지 사과를 하면 날 봐줄 거야? 나 진짜 힘들어. 아, 죽지 못해 사는 중이란 말이야. 아, 제발 나 좀 살려줘. 누가 당신더러 죽으라고 했어? 어쨌든 나는 범법 행위를 저지른 적 없으니까 괜한 소리 말고 꺼지시지. 그렇게 경고의 말을 하는데 시어머니가 다급하게 사무실 안으로 뛰어 들어오더군요. 시어머니 역시 똥줄이 탔는지 간절한 표정으로 저에게 구걸했어요. 애미야, 이제 그만하자. 아무리 우리가 너한테 못할 짓을 했다 쳐도 이건 너무하잖니. 너 손해봐가면서 내 아들 거래처 빼앗아가야 속이 시원했니? 그만하면 됐으니까 제발 그만해라. 아, 너 때문에 나랑 애비가 길바닥에 나앉기 직전이라고. 오랜만이네요, 어머님. 사업이 망해가긴 하나 봐요. 이렇게 시어머니가 직접 사과하는 거 들어보니 기분이 싱숭생숭하네요. 그런데 딱 거기까지. 당신 둘은 나한테 못할 짓을 한 게 맞고 나는 당신네 모자를 똥밭에 구르게 해줄 거예요. 뭐야? 기어이 끝까지 복수하겠다는 거냐? 네 말대로 우리 모자는 똥밭에 구르기 직전이야. 제발 화해하고 끝내도록 하자. 응? 화해 같은 소리 하지 마시고 똥밭에 굴러도 이승이 낫다고 하니까 곧 똥밭에서 구르게 해드릴게요. 제 할 말은 다 했으니까 어머님 아들 좀 치워주세요. 아침부터 두 사람 면상 보니까 눈을 버렸잖아요. 제가 희죽거리며 조롱하는데도 두 모자는 꾹꾹 잘 참더군요. 이윽고 안 되겠다 싶었는지 시어머니와 남편이 제 앞에 무릎을 꿇고 납작 엎드렸습니다. 여보, 제발 살려줘. 당신만 방해하지 않으면 나 다시 일어설 수 있어. 그러니까 제발 여기서 멈춰줘. 이렇게 빌게. 애미야, 이 늙은 시애미를 봐서라도 그만하자꾸나. 내가 무릎까지 꿇고 빌잖니. 당장 거래처를 복구하지 못하면 우린 끝장이야. 살려줘라, 애미야. 두 사람은 많이 급하긴 했나 봅니다. 살려달라고 애걸복걸하는 게 딱 각설이와 똑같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지새끼 둘에게 사무실에서 직원들과 먹다 남은 밥을 집어 던졌습니다. 자, 처먹어. 둘 다 그걸 깨끗이 핥아 먹으면 생각해볼게.
아, 냄새. 여보, 이거 쉰 것 같은데? 아, 아니다. 지금 찬밥 더운밥 가릴 때가 아니지. 쉰밥이라도 먹어야지. 내가 이거 먹으면 날 살려줄 거야? 응, 생각은 해볼게. 어머님이랑 둘이 똑같이 나눠 먹어봐. 처절하고 찌질하게 처먹어보라고. 어머님 뭐 하세요? 얼른 쳐 드세요. 두 모자는 잠시 머뭇거리더니 쉰밥과 상한 반찬을 입안에 넣고 억지로 씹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냄새가 많이 역했는지 화장실로 달려가 개워내더군요. 저는 두 사람 뒤에서 깔깔 비웃으며 그것도 못 처먹는 걸 보니 아직 배가 불렀으니 더 조여주겠다고 호통쳤습니다. 이에 시어머니와 남편이 저에게 달려들었고 이를 지켜본 직원들이 달려와서 두 모자의 팔다리를 잡고 사무실 밖으로 쫓아내버렸습니다. 그리고 남편의 마지막 남은 거래처까지 싹 빼앗아와 버렸답니다. 그렇게 해서 남편 사업은 처절하고 찌질하게 망하게 됐어요. 회사와 시어머니의 집까지 몽땅 경매로 넘어가 버렸죠. 그거로 끝나면 아쉽겠죠? 맞아요. 이제부터가 진짜 응징의 시작이었습니다. 남편에게 투자한 투자자들이 돈을 갚으라고 난리를 쳤어요. 그이는 당장 갚을 돈이 없으니 시간을 달라고 했죠. 하지만 돈을 기다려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요. 투자자들은 곧장 사기죄로 고소를 해버렸답니다. 이에 남편은 도망자 신세가 됐어요. 사기죄로 감옥에 가는 게 죽기보다 싫었는지 돈 한 푼 없이 떠돌이 생활을 하게 됐답니다. 시어머니는 집에서 쫓겨나고 가진 돈이 하나도 없었으니 기초생활수급자 신청을 해서 매달 이십만 원 남짓하는 돈을 받으며 반지하 원룸에서 생활했어요. 어머님은 생활비를 벌려고 공공근로를 하며 하루살이 인생을 살게 됐죠. 그렇게 시간이 조금 더 흐르자 시어머니가 암으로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을 전해들었어요. 공기와 환경이 좋지 않은 반지하에 살다 보니 기생충들이 시모 몸으로 들어가 암을 일으켰나 봅니다. 뭐 여하튼 시어머니가 죽었다는 소식을 듣게 됐을 때 이런 말을 하면 안 되지만 속이 다 시원했습니다. 슬픈 감정이 하나도 들지 않는 건 앞에 어떤 분인지 실컷 말씀드렸으니 이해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그리고 남편은 한동안 도망자 신세로 지내던 중 서울역에서 저와 마주치게 됐어요. 폭삭 늙은 데다 구역질 나는 옷을 입고 노숙을 하고 있더라고요. 저는 그이에게 아는 체하며 만 원짜리 한 장을 건네줬습니다.
여기서 다 만나네. 아직도 도망자 신세로 사는 거야? 어, 어, 여보, 고, 고마워. 아싸, 만 원 벌었다. 오늘 이거로 국밥에 소주 사 먹어야겠다. 으이그, 이러고 있으니까 내 마음이 안 좋잖아. 언제까지 이러고 살 거야? 나 지금 수배 중이라 어쩔 수 없어. 감옥에 가느니 이렇게 노숙자로 사는 게 훨 낫다고. 감옥은 아우, 생각만 해도 싫어. 거기 가면 술도 못 마시고 담배도 못 피잖아. 그이는 바닥에 버려진 꽁초 하나를 주워서 입에 물어 불을 붙이더군요. 아싸, 장초다. 오늘 돈도 벌고 담배도 거의 새 거로 주웠네. 오늘 운수 대통했다. 정신이 반쯤 나가 있는 게 제가 바라던 모습과 비슷했습니다. 폐인이 돼 똥밭에 구르고 있으니 거의 다 이룬 거죠. 하지만 여기서 끝나면 재미가 없으니 마지막으로 남편에게 한마디 해줬습니다. 여보, 그 담배 맛있게 피워. 그리고 그 만 원은 여기서 국밥이랑 소주 못 사 먹어. 감옥에 가서 사식이나 사 먹어야겠네. 그, 그게 무슨 소리야? 남편이 눈을 동그랗게 뜨며 저를 올려다보는 순간 제가 신고한 경찰들이 남편 손목에 쇠고랑을 채웠습니다. 그이는 죽기보다 가기 싫다는 감옥에 가게 된 거죠. 야, 이, 이 고약한 년! 날 망하게 하고 우리 엄마까지 죽게 만들었으면 그만둬야지! 이젠 노숙자인 나를 감옥에 보내려고 하다니 진짜 독종이야. 너 같은 독한 년이랑 결혼했다는 게 끔찍하게 싫다. 나도 내가 독종인 게 무서워. 그런데 날 이렇게 만든 건 당신이야. 그러게 가정에 충실한 가장으로 살았어야지. 왜 내 마음에 안 드는 집만 골라서 했니? 너 여기서 끝이라고 생각하지 마. 응, 여기서 끝 아니야. 당신 감옥에 가면 많이 살아봐야 오 년이야. 감옥에서 나오면 다시 노숙자로 똥밭에 구르면서 살게 될 거야. 내가 당신 계속 감시하고 있다는 걸 잊지 마. 알았지? 경찰 손에 끌려가던 남편은 제 얼굴을 향해 손을 뻗었지만 닿지 못했어요. 결국 도망자이자 노숙자로 살다가 사기죄로 감옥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그동안에 저는 하고 있던 사업을 계속 키웠답니다. 많은 거래처를 보유한 저는 매달 억대 매출을 올려서 돈 걱정하는 일 없이 한가롭고 여유로운 하루를 보내고 있어요. 얼마 전에는 딸아이가 유학을 가고 싶다는 말을 꺼내서 고민하지 않고 바로 미국으로 보내줬답니다. 이혼 전까지만 해도 생활비가 쪼들려서 파 한 단을 사더라도 오래 고민을 했던 제가 진짜 많이 발전하게 된 거죠.
그래서 저는 혼자 넓은 집에서 살고 있어요. 재혼을 하지 않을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남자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애인은 늘 있답니다. 다만 결혼하고 어떻게 변할지 모르는 남자라는 동물과는 절대 한 집에서 살지 않기로 했죠. 그렇게 사 년의 세월 동안 잘생기고 멋진 연하 애인들을 여러 사귀고 갈아치우면서 인생을 제대로 즐겼답니다. 그런데 얼마 뒤 반가운 소식이 들려왔어요. 감옥에 간 전 남편이 출소했다는 거죠. 저는 이 개 같은 인간이 어떻게 사는지 두고 보고 있었는데 역시나 노숙자로 살기 시작하더라고요. 사회에 미련이 없는 데다 게으르고 나태함을 뜯어고치지 못해 하루하루 구걸하면서 배를 채우고 담배꽁초를 주워 피우고 있다네요. 이 정도면 제 응징이 어디 가서 뒤처지지 않겠죠? 사연을 담아 보내드릴 만한 이야기였나요? <laughs> 그럼 많이들 위로 받으셨으리라 믿고 저는 제 인생을 실컷 즐기면서 늙어가도록 하겠습니다.